예?
예?
1도 모르는데 3을 어떻게 알아요?
작용 그거 아니야? 작용 반작용? 작용 반작용 그래요, 맞아. 반작용의 법칙이에요. 예, 작용 반작용의 법칙. 알고 있네, 중기. 인간 로켓 게임이에요.
아,
말 그대로 여기서 한 분이 저 림보 그 대를 위로 넘는 겁니다, 위로.
네. 아, 이렇게 뛰어서
손으로 받쳐도 되고 어깨로 그 상대의 어깨를 밟아도 되고 높이 뛰는 팀이 승리하는 거예요. 요거야말로 작용 반작용을 이용한 거죠.
아, 그렇지요.
예.
예, 예.
아, 우리가 또 봅시다. 아, 우리가 또
이런 그림 하나
나와줄 때가 됐다고 생각했습니다.
제시카가 완전 리얼이잖아요. 완전 리얼이잖아요.
이거 하지 마, 유치하게. 이런 거 하지 마. 이런 거 하지 마. 저리로 도망가 있더라, 제시카.
아, 시카양 이리 오세요.
어차피 빠지 뭐. 어차피 빠지 뭐.
아이고! 한 번은 안 빠지네 정말.
저기.
말이 안 돼.
개리 떨어질 때 표정 봤어요?
이게 말이 되는 상황이냐고.
야, 얘는 어떤 순간에도 편하네.
이게
야. 자, 그럼 우리부터 합니다. 번갈아 가면서 점점 높이 올리는 거예요.
예.
자, 그럼 우리는 저 지호.
야, 우리 작전을 짜면 어떻게 해야 돼? 네 명이 한꺼번에 올리는 게 낫잖아. 아, 일단 어디부터 갈 거야? 머리부터 들어갈 거야? 다리부터 들어갈 거야?
어떻게 갈 거야?
일단 어떻게든 뛰어넘으면 되는
그걸 얘기해야 돼.
그렇지, 넣으면 돼.
거죠?
안 닫고 넣으면 돼. 이거 안 떨어뜨리고.
야, 이거 광수한테 진짜,
너무, 아.
왜?
야, 광수한테 진짜 유리하겠다
너무한다.
아니, 뛰기를 잘
이거는.
아니죠, 안 유리하죠. 아니, 광수 형이 혼자 점프해서 넘을 것
뛰어야지.
아니, 어떻게 훨씬 낫겠네.
같은데. 맞아.
형아, 왜 혼자 들어갔다 온 거예요? 자, 지호야, 잘 뛰어야 된다.
야.
하나, 둘, 셋 하면
하나!
하나, 하나, 자,
하나!
잠깐만, 잠깐만, 조금만 더 앞으로, 앞으로.
자, 하나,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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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지호야.
야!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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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하나! 야, 이거 하나! 야, 이거 한 명만 세자.
어디를?
하나! 야, 이거 한 명만 세자.
어디를?
한 명 맞자. 야, 이거 한 명만 세자.
어디를?
한 명 맞자.
어디를?
한 명 맞자.
아, 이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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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아니라고, 아니라고요.
야, 세 번. 뭐야? 세 번. 뭐야? 야, 세 번은 지금 아니야.
다시 해.
끝이죠.
한 거야, 못 한 거야?
아, 실패.
아, 저 물에가 다 빠졌어.
아,
뛰면서 던져야 되구나.
바로 올린 다음에 그리고 일어나면서 그냥 뛰어.
하나.
아, 개리 형이죠.
제가 발표하고요. 제가 발표하고요. 제가 발표하는 거예요.
형, 물 안에 들어가야 돼요.
아니야, 이렇게 하면 돼. 물에 들어가야 돼.
형, 우리는 별 작전 없이.
아, 이렇게 들어서 이렇게 던지면 될 것 같은데?
던져도 되죠? 예, 예.
아, 던지는 거 없어. 자기가 해야지.
그냥 던져.
던지는 게 어딨어.
야, 이겨야지, 시카야. 그냥 던짐을 당하는 게 나아.
어깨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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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짚고, 손 이렇게
올라가서 손으로 우리가
아, 빨리빨리 합시다.
잡고 있으면 여기서 이렇게 가까이 가면 여기서 그냥 이렇게 점프.
일단
아, 빨리빨리 합시다.
형 일단 잠수하셔야 돼요.
시간 없어요.
아니, 잡아줘.
자, 잡아줘요, 개리 형.
손 잡아줘. 개리 형 손 잡아.
아우, 개리 형 이렇게.
이거 쓰지를 못한다. 저런 저 비신사적인 친구들 처음을 여자를 시켜?
일어나봐, 일어나봐.
하나, 둘, 셋.
점프. 아니, 알았어, 알았어. 천천히, 천천히. 좀 좁혀줄까, 좁혀줄까?
못하면 우리다, 못하면 우리다, 못하면 우리야.
그래, 그래, 그래.
하나, 둘, 셋.
야,
이렇게 밟고 형이.
들어서.
아니 반칙 쓰지 말고 제대로.
아, 반칙 아니에요.
반칙 안 해요. 반칙 쓰지 말고.
아, 반칙 아니에요.
반칙 안 해요.
아, 이렇게 예민해.
아 진짜.
무서워서 왜 그래요?
종국아.
아, 미안합니다. 지호 때문에 그래요.
야, 이게 뭐야?
하나, 둘, 셋. 오케이. 야.
좋았어, 좋았어.
느낌 좋았지?
됐다. 야, 쿨아 됐다.
와. 오케이.
이거 쓰기 없게요.
재밌었으니까, 재밌었으니까 이제.
야, 우리가 한번 더 해요. 아, 이거 쓰기 없게요.
우리는 엎드려.
이번에 누구예요?
어떻게 엎드리라고?
어떻게 엎드려?
이렇게? 그래서
들어서 던지죠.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 그래? 괜찮을까?
네.
들 수 있어?
아, 무슨 뜻이야?
아니 뭐예요 이게?
아, 무슨 뜻이야?
아니 뭐예요 이게? 아니 뭐가 이렇게 앞으로 쑥 나왔어 이렇게.
나 우리 편이지. 야, 이 친구들 프로그램에 굉장히 집중하는구만.
아, 왜 저래?
어, 대단한데? 내가 뭔지도 모르는데? 아니, 그리고
개리 형.
대리?
아, 이게 무슨 짓이에요가 아니라 무슨 뜻이에요가 뭐예요? 말을 잘 못해요?
아직 제 말.
제가 알아서 할게요, 형님.
나보러 무슨 뜻이니?
아니야, 개리를 다 들 수가 있어 우리가?
저 친구는 상관없어.
형 엎드려봐요.
어떻게 하는 거?
내가 잠수해서 들어갈게요.
발 잡고? 어.
그래서 내가 올라갈게요.
너는 잠수에 들어가서 나오지 마라.
<laughs> 예.
끝날 때까지. 어떻게
제가 종국이 형 어깨를 밟고 점프 넘을게요.
그래. 1인용이라 1인용.
아, 저기 내
넘을게요.
그래. 1인용이라 1인용.
아, 저기 내 의사도 좀 물어봐줘. <laughs> 그런 거 할 때.
종국이 형.
아, 이 사람.
아, 왜 그러세요, 진짜?
아, 이 사람.
아, 왜 그러세요, 진짜? 아, 왜 그러세요? 재밌다 이런 거. 게임 못하겠네.
이 친구 몰라.
야, 진짜 열심히 한다.
열심히 하는, 이 집중하고 있는 거야, 지금. 집중하고 있는 거야, 지금.
자, 그러면은 1인용 1인용. 우리가 손만 잡아줄게요.
감사합니다. 너는 안 돼.
1인용 1인용. 우리가 손만 잡아줄게요.
감사합니다.
너는 안 돼.
광수야, 넌 너무 커.
우리는 순위가 있어,
자, 하나.
아니야, 좀 가까이 가야 돼.
에이스가. 순위가 있어,
자, 하나.
아니야, 좀 가까이 가야 돼.
에이스가.
둘.
자, 가까이 가서
좀만 가까이.
지금 엉덩이 위로. 하나, 반동.
둘, 셋.
원더풀! 이런 각이 있어? 멋있는 각이 있어요? 아, 멋있는 각이 있어요, 중기 씨?
너무 있어요?
멋있는 각이 있어?
너무
너무 아니구나. 어? 너무 아니구나. 어?
야, 준기! 야, 근데 야, 재석아.
아, 우리도 해, 우리도 해. 어?
근데 나야 다음에. 아까랑 똑같이 했는데요.
아, 충규가 마지막이야.
그래, 똑같아.
저 잘하네.
해봐, 해봐. 일단 네 어깨를 밟아보자. 너 괜찮겠니, 근데?
네, 괜찮습니다. 형 조금 이따 나오면 안 돼?
왜?
지금 다들 쿤이 보고 싶어 하실 것 같아서.
근데 나 발 올렸는데. 근데 내가 발 올렸거든?
아, 그래요.
지금 당장 딱 나올 텐데. 아.
야, 너 잠수하고 있어. 네 얼굴 보기 싫으니까. 아, 형 또 그렇게 얘기해.
너랑 지효, 너 잠수하고.
지효는 왜 자꾸 그래?
아, 나 얘만 보면 짜증이 나와, 자꾸.
아, 지효 왜 자꾸 그래, 지효를.
아, 되게 이쁜 척 하잖아, 혼자.
아니, 나는 괜찮은데 지호는 왜 그래?
눈썹은 길어가지고.
나는 괜찮은데 지호는 왜 그래?
눈썹은 길어가지고. 아, 눈썹 긴 애들 싫어. 야, 이거 진짜 불가능해. 농담 아니라. 야, 이거 진짜 불가능해. 농담 아니라.
네가 왜 잠수를 해?
야, 불가능해.
네가 왜 잠?
야,
할까봐 그런 거야.
서봐, 나. 야, 광수야, 야, 광수야, 너 뭐하?
얘가 힘이 빠져서 그래, 힘이 빠져.
형, 야, 기왕
형 올라가 봐, 올라가.
섰어.
그냥 밀어봐. 그냥 여기서 밀어. 그냥 밀고 넘어가, 넘어가.
야, 근데 둘이 너무 키가 너무 차이나. 야, 이상해 이거. 하나, 잠깐만. 아직, 잠깐만. 오케이. 잠깐만. 하나, 잠깐만.
밀어. 그냥 밀어. 그냥 밀어.
하나, 하나, 둘, 셋.
그냥 밀어봐. 밀면 넘어가. 밀면 넘어가. I just died in your arms tonight. Must have been something you said. I just died in your arms tonight.
아, 진짜.
왜 그러세요?
아, 뭐야? 어딨어? 무슨 뜻이에요, 이거?
아, 나 진짜.
자, 이제는 230으로 높이를 올리고 양 팀에 살아남으신 분 중에 최강자를 뽑아서 그 팀 성공할 때까지 할게요.
네. 네.
한 번이라도 실패하면 끝이에요.
끝나야지.
어느 팀이든.
예.
네.
오.
야, 너도 이거 벗어라, 벗어라, 벗어라.
이렇게 해서 힘들어.
아까 3m 못 나오면 아웃이에요, 그냥. 최강자 되는 거 이거.
재석이 형 아니야, 재석이 형? 재석이 형 아니야, 재석이 형? 아, 재석이 있구나.
여기 있습니다.
형 괜찮으세요, 오케이?
잠깐만. 잡았어? 네. 와, 이거 손에 잡아야 돼.
이거 약간 바운스 있는 게 낫지. 하나, 둘 이게 낫지.
자,
개리야, 옆에 누구야?
오빠. 진짜 진짜!
옆에 누구야?
진짜 진짜! 진짜 진짜!
깜짝이야!
이상하게 기분이 나쁘진 않은데? 이상하게 기분이 나쁘지 않아?
자,
여기 기분이 나쁘지 않아요?
바운스, 바운스, 바운스.
준기야, 준기?
네. 자, 형, 앉았다 해주세요, 형이. 자, 하나, 둘, 잠깐만.
아, 왜 오셨어요?
둘, 잠깐만.
아, 왜 오셨어요?
아, 야, 너 일부러 떨어진 거지?
아, 왜 오셨더랬어요?
아, 왜 그래?
왜 그래요?
일부러 떨어진 거 아니야?
빨개지셨는데?
아니야, 아니야. 야, 왜 얼굴 얘기를 해? 야, 부모님 이렇게 낳아주셨다, 어떡해. 야, 얼굴.
야, 누가?
야, 내가 들은 얘기 중에 제일 기분 나쁜 게 얼굴이 왜 그래요?
야, 너 진짜 심했어.
뭐야, 얼굴이.
알았어요, 아니, 알았어요.
얼굴이.
이 형은 늘 24시간 내내 부은 듯한 얼굴이란 말이야.
야, 얼굴이. 원래 이래.
알았어, 지금 우리 하고 있으니까 나 좀 그냥
얼굴이 왜 이래?
얼굴이 왜 이래?
얼굴이 왜 이래?
이거 돌려서 저쪽으로 넘어가나?
아니면 지훈 누나를 던지면 어때요?
아, 그래!
지호야 한번 해봐봐. 우리가 한번.
얘를 집어.
잘 잡아요?
아니, 그게 아니라 얘를 집어 던지는 게 낫지 않아?
아니, 아니. 그래. 지호야 머리를 밟어.
야, 그게 아니라.
지호야 아니면 머리를 밟어.
야, 좀 더 올라와, 서가.
지호야, 지호야 머리를 밟어.
재석아. 야,
머리를 밟어.
정말 여자를 여기까지.
그렇지!
정말 여자를 여기까지.
그렇지! 좋아! 야, 넘어! 넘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넘어오면 그냥
넘어가라, 좀! 넘어가라, 좀!
이렇게! 이렇게!
와, 정말 여자를 정말.
괜찮아?
와,
지호야 괜찮아?
와, 정말 너무한다 진짜.
지호야!
야, 우리 이러자.
이게 내가 이걸 생각을 못했어. 지호야! 정수리! 정수리 그냥 그냥 머리에 이거
야, 그거 안에 쇠야, 쇠.
내가 너 믿어봐도 되겠니?
내가 숨어 있을게. 형, 내가 걱정하지 마.
근데 안 뜯길 자신. 형, 근데 만약에 형이 혼자 없으면
숨는 건 진짜 잘해.
그래, 우리가 2대2로 찢어서.
아, 이 친구는 안 되는데. 이 친구가 좀 느려.
아, 이 친구가 지난번에 그 친구구나.
그 친구야. 형이 헬스 끊어줄게. 지금 너 안 되겠어.
아, 이 친구가 지난번에 그 친구구나.
그 친구야.
헬스 어떻게 헬스 좀 다녔어?
헬스를 끊으셨어요? 헬스를 끊으셨어요?
운동하고 있대. 아, 진짜 자신 있어요? 이거 이번엔 이겨야 돼요.
야, 여기.
아, 진짜로 진짜로.
하나, 둘, 셋. 화이팅! 야, 재석아.
그러면
필사적으로 도망가라.
형, 빨리 가.
우리도 둘둘씩 나눠서.
야, 얘 어디 있니?
형, 재석이 형!
섞였나 보다, 섞였나 보다. 어, 깜짝이야. 어우, 깜짝이야. 아니, 내가 나한테 이게 좀 큰 짐이고. 야, 잘해라, 진짜. 야! 작전을 써야 돼. 종국이가 진짜 날새니까. 여기 있으면 안 되겠다, 그러면?
왜 이렇게 조용하지?
불안한데. 이게, 야, 고요 속의 불안감 같은 거 있잖아. 야, 잠깐만. 종국이.
밑에 있어, 밑에 있어, 밑에 있어, 밑에 있어, 밑에 있어. 에이, 숨네.
있어, 있어, 있어.
종국이 형 있어?
있어, 있어.
자, 이 벽에다.
종국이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오, 적극적인데?
정면 승부한다 이건가? 재석이 형.
아, 재석이 화장실 갔어.
다음에 보여야죠.
광수 48등으로 잘 보는데, 어? 광수.
형.
아, 얘는 맨투맨이구나.
야야, 시카 일로 와, 일로 와, 시카 일로 와.
이구나.
야야, 시카 일로 와, 일로 와, 시카 일로 와. 시카 일로 와. 시카 일로 와. 야야, 시카 일로 와, 일로 와, 시카 일로 와. 시카 일로 와.
야, 이러면 안 돼.
야, 아니, 어땠어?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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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쿤아. 바지가.
야.
잠깐만. 찾았다! 찾았다! 우와! 아, 뭐야, 왜 찾았어? 아.